안녕하세요. 김규석입니다. 자, 로또 관심 정말 많으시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로또 관련된 실제로 패턴이라기보다는, 패턴이라는 건 사실 그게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도 이게 이어져야 되는데, 그런 패턴이 아니라 이런 이러한 것들이 어, 여태까지 당첨이 됐더라 라는 그런 어, 통계적인 것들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로또에서 어, 뭔가 추출해낼 수 있는 통계는 상당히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일단 첫 번째, 제일 먼저 해보고 싶은 게 실제로 여섯 가지 숫자의 합의 최소값과 최대값, 평균값은 어떻게 될까? 이거 너무 궁금하죠? 왜냐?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그러면 다 더하면 칠, 삼, 이십일, 이십일 합이 이십일인 적은 없어요. 매우 드물고요. 그렇다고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이렇게 큰 숫자도 없고요. 다 분포해 있는데 어디서 어느 숫자를 어, 찍는 게 조금 더 나을지 그런 거 한번 어, 일단 첫 번째 어, summation을 가지고 한번 기술 통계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데이터는요. 어, 실제로 동행복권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 있습니다. 로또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이 데이터들이 이미 공개가 돼 있어요. 동행복권 들어오시면 어, 당첨 결과에 당첨 번호 통계인가? 당첨 통계. 어, 여기 아니고 음, 로또, 로또 육사십오에 당첨 내역? 네, 당첨 내역 아니라 당첨 번호. 아, 있네요, 여기. 자, 회차별 당첨 번호에 일 회부터 천육십일 회가 최근인가 봐요. 천육십일 회까지 엑셀 다운로드 할게요. 이 엑셀로 돼 있잖아요. 요 파일 여러분들 일 회부터 천육십일 회까지 다 있는데 요거 일단 정리를 좀 할게요. 딱 번호만 우리가 가져다가 쓰고 싶으니까 정리 좀 하겠습니다. 요 데이터는 그 다음에도 우리가 계속 쓰겠습니다. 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어쨌든 회차. 회차로 하겠습니다. 회차. 다른 거 지우고 회차만 남겨두시고요. 여기 연도는 지울게요. 첫 번째 칼럼. 그리고 뭐 추첨일도 지울 거고요. 당첨자 수, 뭐 이 앞에도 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당첨 번호만 중요하니까 지울게요. 그럼 이렇게 간단히 남았고요. 그리고 어, 이 위에 칼럼, 아, 행도 두 줄을 지워서 이렇게 회차와 일, 이, 삼, 사, 오, 육 보너스만 남기겠습니다. 요거를 저장을 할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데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네, 바탕화면에다가 로또 점 씨에스브이로 저장하겠습니다. 씨에스브이가 일단 다루기가 어, 파이썬에서 편하니까 용량도 작아서 씨에스브이로 저장하실 때 어디에 있냐? 여기 있다. 중간 아래쯤에 쉼표로 분리 저장하세요. 저장. 그리고 이건 닫겠습니다. 이제 로또 점 씨에스브이 저장을 했고요. 이거 계속 파일 쓸 테니까 이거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다음 패턴도 분석할 때 쓸 거고요. 자, 요 코드, 파일 업로드하는 코드 그대로 실행하시면 돼요. 자, 파일 선택을 누르셔서 바탕화면에 있는 로또 파일을 로또 점 씨에스브이 파일을 예, 업로드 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코드를 하나 여셔서 디에프는 아, 디에프는 피디 점 read 씨에스브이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read 씨에스브이가 거의 상단에 나옵니다. 네, 여기 있죠. 그래서 파일명은 뭐냐? 자, 작은 따옴표 해놓고 점 슬래시 컨트롤 스페이스바. 데이터가 지금 저는 여기에 여러 개가 들어있는데 로또 점 씨에스브이 예, 고르시고요. 그리고 얘를 인코딩은 어, 씨피 구사구로 할 거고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print df 실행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일 회부터 천육십일 회까지 총 천육십일 개가 나왔고요. 그럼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for문을 돌릴게요. 일단 for i in range 영에서 length df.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일단 합을 구해 볼게요. 합은 어디다 구하냐? summation이라는 어, 리스트를 선언하시고요. 거기다 값을 넣는 거죠. 네. 자, 그리고 여기다 회차별로 넣는 거고요. 이제 sum을 하나 구할 건데요. sum은 일단 영으로 해서 sum은 df 점 loc i에 이 몇 번째냐면요. 영 번째 칼럼은 실제로 이게 회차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봐야 돼요. 일, 일. 얘를 뭘로 변환하냐? int로 변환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다 더하는 거예요. 삼, 사, 오, 육. 그래서 요거를 육, 오, 어, 사가 됐네요. 오, 사, 삼, 이, 일 됐죠. 그럼 얘를 summation 점 append, 어, sum으로 하면 안 되겠다. 이거 나중에 겹칠 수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sum으로 안 하고요. 어, sum of numbers로 할게요. 그래서 append 하는데 뭘로 하느냐? sum of numbers 여기다가. 자, 그래서 이게 실제로 제대로 들어갔나 볼게요. summation에 각각의 합들이 제대로 어, 천 몇 개죠? 육십일 개가 들어갔나 한번 보겠습니다. print len summation 하면 실제로 이 summation의 개수 천육십일 개가 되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요. 천육십일 개 맞고요. 각각 첫 번째 회차부터 이렇게 나오네요. 값들이. 이게 정확히 첫 번째 회차인가요? 요 값들일 것 같은데요. 천육십일 회부터 쭉 과거 거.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통계 구해 볼게요. 통계 구하는 데 쓰는 함수 import numpy as np as np. 그래서 print, 자, 일단 최소값 구해 볼게요. 어떻게? np 점 mean 그래갖고 summation을 여기다 넣는 거죠. 이거를 자, 최대값 그리고 평균값, 표준 편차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여기 함수명만 바꿔주시면 돼요. std min max 실행. 나오죠? 최소 사십팔, 최대 여섯 개 숫자만 이백삼십팔까지도 나왔네요. 평균은 백삼십팔. 네. 보니까 백삼십팔이라고 했어요. 최근에 보니까 최근에 어, 이 값들도 대체적으로 백삼십팔 내외가 된 걸로 보여지죠. 네. 표준 편차가 삼십이니까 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언제 회차 때 거냐라는 걸 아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면 돼요. print min index는 어, 이게 제일 처음 값이 몇이죠? 어, 천육십일 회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천육십일 빼기 np argmin이라고 있어요. argmin. 그러니까 mean의 실제로 mean의 인덱스 값. 그게 만약에 십이다. 그러면 이것 빼기 십 전이잖아요. 네. 그리고 max의 인덱스 값 이것도 알고 싶어요. 그럼 여기도 argmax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보니까 최소값은 삼백십이 회 때 나왔나 봐요. 뒤쪽에 있어요. 아주 뒤쪽에. 그리고 최고값도 예, 백구십육 회 뒤쪽에 있네요. 예전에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또 다른 통계도 내볼 수 있죠. 최근, 최근 백 회만 가지고 한번 통계를 내볼게요. 실행. 여기를 백까지 들으면 되죠. 그러면 최근에는 최소값이 육십팔, 최대값이 이백삼십구, 이백이십구까지 나와서 평균값이 백삼십팔이네요. 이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표준 편차도 아까 삼십이나 삼십일이니까. 예. 그 mean index 보니까 천사십일 회에 제일 작은 값 나왔나 봐요. 육십팔이라는 거. 여기 나, 여기 나왔네요. 최대값은 구백팔십일 회에 나왔어요. 그보다 조금 더 뒤에. 얼마였죠? 이백이십구. 어, 찾기가 힘드니까 이백이십구. 여기쯤에 나왔습니다. 예. 아니면 최근 십 회만 가지고 한다? 최근 십 회의 최소값은 구십이, 최대값 백팔십육, 평균이 백오십삼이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아실 수 있고요. 최대와 최소는 천오십오, 오십삼 대 회에 나왔네요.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어떤 통계 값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